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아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면 감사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월요일입니다. 주일 다음 참 고단할 텐데 기도의 자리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어, 주일 말씀 다시 한번 나누면서 주셨던 교훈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제 일곱 음, 나팔의 그 시작 부분을 다루었습니다. 어, 일곱은 인대로 또 일곱 나팔 나팔대로 어, 종말이란 기한, 음, 기, 기간을 다루고 있지만 강조하는 바가 조금씩 달랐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나팔의 첫째 나팔과 넷째 나팔을 한 묶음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어, 한마디로 이 심판의 내용은 어, 땅과 바다와 강과 하늘, 해, 달, 별이 상징하는 우리의 자연, 우리의 생태계, 우리가 사는 환경에 임하는 재앙을 다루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환경, 우리가 사는 생태계는 하나님 지으신 처음 모습과는 너무 많이 달라졌죠. 우리가 그때를 볼 수는 없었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의 경험 속에서도 여름이 이렇지만은 않았죠. 특별히 에어컨이 없어도 그냥 살랑살랑한 바람에 시원할 때가 있었습니다. 기후위기를 사실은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우리 몸으로 우리의 현실 속에서 겪고 있고, 어제 한 동역자하고 통화했었는데 그 사는 지역이 그런 적이 없었다는 거죠. 비가 그렇게 심하게 온 적도 없었고 오더라도 그렇게 큰 피해를 입었던 게 없었는데, 이런 것들을 봐도 참 이 땅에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을 드리는 겁니까? 자연의 이 놀라, 그 큰 변화들, 이 어려움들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등진, 우리의 존재와 더불어 이 땅에 임한 이 안타까운 현실들을 애통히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신자들은 세상을 볼 때 조금 더, 더 다른 관점에서 보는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세상을 심판 가운데 두고 있다. 심판 가운데 이 세상을 두신 하나님 마음도 아프실 겁니다.
본인이 지으신, 하나님 그분께서 지으신 창조 질서에 뭔가 붕괴가 일어나고 있고 또 지으신 세상의 안타까운 현실들을 보면서 정작 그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마음은 어떠시겠습니까? 동일하게 교회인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심판의 마음을 헤아려서 이 땅에 이 안타까운 현실을 함께 보며 그 고통을 함께 겪어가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바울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모든 피조물이 다 탄식하고 있다. 그러면서 덧붙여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탄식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광스럽게 회복될 날을 기다리고 있다. 무슨 말입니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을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계속 우리가 심판의 내용을 다루고 있지만 이 심판은 심판 그 자체를 목적하지 않음을 계시록을 통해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제 우리가 찬양했지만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이 짧은 말 한마디에 기독교의 역사관이 담겨 있는 겁니다. 세상이 암울하게 흘러가는 것 같지만 그렇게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거죠. 영광의 횃불을 들고 이 땅의 어둠을 밝히실 날이 올 겁니다. 밤이 깊어지면 새벽이 끝자락이며 곧 해가 뜰 날을 알려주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 날에 오늘 이 시간들의 시간, 어, 겪는 이 심판의 현상들을 그렇게 헤아릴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분명 기본적인 내용들은 이 심판의 내용의 성격은 그렇지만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이 결국 교회를 세우기 위한 관점에서 본다면 오늘 이 본문 안에도 그 보편성과 함께 당시 교회에 주시고 싶었던 그 상황 속에서의 주신 교훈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두 가지를 살펴봤었죠. 이런 해석의 근거 속에서는 계시록의 언어가 구약의 언어를 근거한다는 겁니다. 생뚱맞게 요한이 만들어낸 언어들이 아니라 이미 구약에 익숙했던 성도들에게 구약의 말씀을 상기시켜주고 그 사건 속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지를 그들 교회에게 품게 하시는 거고 그것은 오늘도 동일하다는 것이죠. 첫 번째, 여러분 이 첫째 나팔과 넷째 나팔을 쭉 읽었지만 조금 성경의 지식에 익숙한 분들은 이거 어디서 많이 봤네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될 겁니다. 우박이 나옵니다. 불이 떨어집니다. 물이 바다가 피로 바뀝니다. 무엇보다도 어, 하늘이 어두워집니다. 이런 모든 증상들은 이거 어디서 봤는데 라고 할 때 여러분 생각하는 그것이 맞죠. 바로 출애굽의 열 재앙을 말합니다. 이 출애굽의 열 재앙을 왜 하나님께서는 당시 요한계시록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심판과 함께 상기시켜 주는 걸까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심판에 대한 이해가 달라지길 바라는 거겠죠. 그 심판의 현실 속에 함께 있던 성도들에게 지금 이 일이 이룰 큰 그림을 보기를 원했던 겁니다. 출애굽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열재앙을 하셨던 것은 애굽을 애꿎게 괴롭히고자 함이 아니었습니다. 애굽 그 안에 뿌리 깊이 자리 잡고 있던 음, 하나님 아닌 것을 섬기는 죄된 본성들을 다루기를 원했고 그 중심에는 다양한 신을 섬기는 모습들이 있었다. 이집트 사람들은 주변의 모든 자연 세상을 풍요와 다산과 관련됐다면 신으로 선정했습니다. 심지어는 나일강을 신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사는 모든 온갖 생물도 신이라 불렀습니다. 그들에게 신은 인격의 대상이라기보다는 자신들에게 무언가 유익하면 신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열재앙을 이야기하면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망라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결국 열재앙은 그 애굽이 섬기는 신에 대한 징계였고 또 그 신이 얼마나 참된 신이 아닌지를 드러내주며 더불어 하나님은 얼마나 참된 신인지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그 영광의 계시적 사건이었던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애굽인을 향한 심판일 뿐만 아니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서 자신들의 인생과 역사를 주관해 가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 이걸 알려줬던 겁니다. 동일하게 심판의 언해 속에 열재앙을 담아내어서 당시 교회에게 알리고자 했던 것은 너희들이 암흑한 그 현실 속에서 놓지 말할 것은 하나님이 누구시냐라는 것이죠. 또한 이 출애굽의 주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의 심판 가운데서 건져 새로운 방향으로 이끄시는 출애굽의 시작이었습니다. 출애굽의 개념은 여러분 성경 전체를 일괄할 때에 구원과 맞닿아 있습니다. 한마디로 구원의 모티브로 구원의 이야기를 어, 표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사건을 연결하려면 출애굽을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별세하심, 예수님도 십자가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별세한다. 죽는다라고 하지 않고 별세한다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의 그 죽으신 바가 바로 별세가 상징하는 곧 탈출, 출애굽의 시작임을 말씀하시는 거였습니다. 예수님도 자신의 죽음을 출애굽과 연결시키고 있는 거죠. 그때의 별세의 의미가 뭐였습니까? 바로 엑소돈, 출애굽을 말하는 엑소더스의 언어에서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의 자신의 희생이 자신만의 희생이 아니라 하나님 아들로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모습이 되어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온 세상을 출애굽시키시는, 아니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을 제 안에서 건지시는 출애굽적 사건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이걸 보여주셨던 것들은 결국 당시 교회에게나 오늘 우리에게나 지금 역사가 어디로 진행되고 있는지를 알라는 것입니다. 이 심판 가운데는 이 세상이 열재앙으로 출애굽이 끝나지 않았듯 새로운 출발을 만들었듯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이어가실 거라는 겁니다. 그것은 곧 새하늘과 새 땅이며 이 땅의 고통스러운 모든 것들을 뒤로 하게 되는 날들이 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진정한 출애굽을 위해서 지금의 이 세상의 심판을 허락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어떠한 방향으로 역사를 이끌고 가는지를 다시 한번 출애굽의 과거의 사건을 통해 건져내심으로써 지금 너희들이 겪고 있는 심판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을 향한 여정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암흑과 같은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이게 끝이 아니다. 이걸 통해 일하신다. 이게 참 중요한 신앙 고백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가운데 출애굽의 이 언어 속에서 이 열재앙의 표현 속에서 심판을 담아내심으로써 당시 교회에게나 오늘 우리에게나 결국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힘이다. 여러분, 신자에게 진짜 힘은 뭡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그럴 분 아니시다. 다 부정하고 다 뭐라고 해도 내가 경험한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시다. 성경이 말하는 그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무너짐은 다른 데 무너진 게 아니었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했다. 성경 곳곳에 하나님을 아는 것이 깊어지는 것이 우리의 신자다움의 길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우리 평생의 신앙의 과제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아가시는 겁니다. 이전보다 더 오늘이, 오늘보다 더 내일이 우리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며 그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자리에 우리가 어여치 서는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가족들을 향해, 자녀들을 향해서도 함께 우리가 구하자라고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한번 경험해보자. 우리 가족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한번 엎드려보자. 문제가 있다. 그래, 이 심판과 같은 현실을 우리가 겪고 있다. 그런데 우리 이 기회를 하나님을 경험해보는 기회로 삼아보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신앙의 안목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어, 재앙을 말하고 있는 넷째 나팔까지의 모습 속에서 이 일곱째 나팔, 이 두 번째 심판 시리즈의 나팔 개념 속에서 우리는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왜 굳이 일곱 심판을 첫 번째 심판 그룹, 두 번째 심판 그룹에서 했는데 첫 번째는 인이라고 말씀하시고 인을 띠는 그림으로 보여주시고 두 번째는 나팔로 보여주셨을까? 인을 띠는 그림 속에서는 신실하심을 보여준 겁니다. 모든 계획을 하나씩 하나씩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나팔은 뭘까요? 그 나팔의 의미 속에서 오늘 이 계시록이 왜 심판을 나팔로 말하고 있는지를 이해하게 되고 그 안에 담긴 교훈을 당시의 교회나 우리에게나 주시는 것이죠.
여러 나팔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심판의 의미도 있고 전쟁을 선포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시는 소집의 의미도 있고 또한 왕의 즉위와 절기를 알릴 때 여러 가지 경우에 심판에, 여러 가지 경우에 이 나팔의 의미가 있었는데 우리는 특별히 유독 일곱 나팔을 다루고 있는 사건 하나를 떠올렸습니다. 그게 뭡니까? 여호수아였습니다. 육 장에 보게 되면 제사장들이, 군인도 아닙니다. 제사장들이 나팔을 잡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 앞에 서서 나팔을 부는 거였는데 매일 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주 결정적인 그 순간 열세 바퀴를 도는 그때에 말씀하신 대로 나팔을 불었고 그때에 온 백성이 기다렸던 듯이 외칠 수 있는 큰 소리로 외쳤을 때 눈앞에 있는 성벽이 무너지는 이 경험들을 여호수아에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실은 여기서 우리는 이 나팔의 의미를 생각해 봤죠. 그것이 결국 요한계시록 안에 일곱 나팔이 말하는 나팔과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일곱 나팔은 여호수아의 배경 속에서는 심판의 전주곡입니다. 더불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지금 이 세상 속에 또 여리고의 그 전쟁 한복판에 임재하고 계시고 죄와의 싸움의 이 거룩한 싸움을 주도해 가신다라는 것. 그러므로 나팔을 부신 하나님의 임재와 선언 안에서 이곳이 지금 그냥 단순한 전투의 현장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는, 수행하는 현장임을 알아야 했던 것이죠. 그러기에 여리고성 가득한 모든 부와 물질들, 화려한 모든 것들이 탐할 것이 아니라 진멸의 대상으로 여겨져야 했습니다. 같은 시선과 같은 관점으로 교회에게도 오늘날 우리 살아가는 우리 신자들에게도 이 세상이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전쟁의 수행의 현장임을 인식하고 세상의 부와 명예와 화려한 그 모든 것들이 나팔 소리가 들려지는 가운데 우리가 외치며 원수 삼으며 싸워야 할 대상으로 함께 여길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교회에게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수 삼고 싸우신지를 주목하고 그 전쟁에 함께하는 교회로서의 아이덴티티를 지킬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여리고성의 그 성벽을 향해 큰 소리를 외쳤듯 단순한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그곳을 향해 목소리를 외쳤듯 이 땅의 교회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밀어내고 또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하나님의 거룩을 반하는 그 현장을 향해 교회는 분명한 소리를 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우리 개인의 신앙에서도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하나님이 경계하시고 징계하시고 심판하신 내용들을 우리도 함께 경계하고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첫째 나팔의 의미는 뭘 싸워야 된다 했습니까? 영적 기근과 싸워야 한다 했습니다. 나팔이 말하는 바 모든 것이 다 타버린 그 증상의 소개 속에서 우린 자연계에 임한 기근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더불어 신자들은 또 다른 기근을 상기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이 말세에 임할 또 다른 기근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기근은 무엇입니까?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음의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음에 가람도 아니며 여호와의 말씀이 듣지 못하는 기갈이라. 여러분, 이 땅의 배고픔도 참 안타까운 거지만 결국 우리는 죽고 이 세상을 떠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선다는 관점에서 보면 이 땅의 배고픔과 함께 참 안타까운 것은 영적인 기근을 인식치 못한다. 여러 기근의 증상을 봤습니다. 바른 교훈을 싫어하고 들어야 할 말씀들을 듣지 않고 듣고 싶은 건 듣고, 설교가 어느새 지루해지고 설교가 잔소리를 대체하는 언어가 되어버리고, 다양한 현상 속에서 우리는 말씀과의 거리를 돌아봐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나팔에서는 마지막으로 불붙은 큰 산이 바다에 던져진 이들을 봤습니다. 이 일은 당시 교회에게 중요한 사건 하나를 떠올리게 합니다. 큰 산 바벨론이 멸망의 산이 되어서 무너지는 그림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건을 들으면 아 맞아 그거를 떠올리는 것처럼 바벨론은 세상의 권세와 가치 체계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그 무너진 큰 산, 불붙은 큰 산은 결국 세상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생생하게 들리는 성도들은 세상을 자신의 인생의 근거로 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세상의 운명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부, 하나님 없는 명예, 하나님 없는 권세의 끝에 추함을 알고 비참함을 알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것을 사랑하지도 의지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어제 우리가 둘째 나팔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까지 해서 나머지 내용을 살펴볼 텐데, 어제 우리는 이 넷째 나팔까지의 내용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어떤 일을 해가시는지, 또 이 세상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시는지 신자들로서 바로 알고, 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고 거룩한 이 전쟁에 함께 동행하며 참여해야 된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의 귓가에 분명한 소리처럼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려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나팔 소리를 따라 우리 분명한 소리를 외치며 죄와의 싸움에 승리해 가고 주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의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교여행 기도입니다. 우리 아미 온세다 목장을 섬기시는 어, 섬기, 어, 목장에 섬기시는 김수영 우리 목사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늘 기도하신 제목대로 우리 김수영 목사님, 어, 목사님, 이부영 사모님, 자녀 우리 희서, 또 함께 동거한 지용이 기도해 주실 때에 성금교회와 은총교회 사역의 현장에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어, 주중에 어, 일과 함께 어, 자비량으로 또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데 지치지 않도록 건강 잘 관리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사모님의 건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교회 두 곳을 섬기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바쁨이 있는데 지혜롭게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어, 그리고 성군교회와 은창교회가 어, 군 부대 안에서 복음의 선한 도구로 쓰여질 수 있도록 어, 또 장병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목사님이 깊이 사랑하고 섬겨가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긍휼하심을 바라봅니다. 주의 도우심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아미 운세대 목장에 섬기시는 김수영 목사님, 이보영 사모님 가정과 선교지를 위해 기도합니다. 군부대의 사역에 하나님께 특수함 속에서 사역들을 지혜롭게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주중의 일과 사역이 균형을 잘 이루어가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장병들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하며 섬겨가실 때에 하나님 크신 은혜가 그곳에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만나는 장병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 군생활을 통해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또 그들이 전역과 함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교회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생명의 역사가 이어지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보영 사모님의 건강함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자녀 희송이, 희소와 또 함께한 지영이를 붙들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주중의 사역과 하나님 아버지 일들이 하나님 균형을 잘 잡아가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은장교회 성군교회 가운데 은혜가 임하게 하셔서 정말로 하나님 군부대 안에 거룩한 복음의 도구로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간섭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더 많은 동역자의 손길들이 드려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이 그것에 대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오늘 북한을 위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땅에 이 분단의 아픔들을 우리가 겪고 있는데 긴장이 있고 또한 불안함도 있습니다. 전쟁의 위협도 있습니다. 하나님, 날이 갈수록 더해져가는 이 긴장과 군사 위협을 다스려 주시고 한반도에 거룩한 평화와 복음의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어, 정말 하나님 땅의 이 아픔이 정말로 회복되게 하시고 이 일에 관여하는 지도자들이 지혜롭게 또 바른 결정을 해가는 일들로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북한이 기독교를 박해하기 위해 만든 여러 법적 제도들과 또 어, 박해의 여러 일들이 중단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문화적인 규제를 통해서 또 발견되면 참 심한 징계를 하고 있는데 어, 기독교를 박해하는 이런 활동들이 다스려지고 어, 기독교를 포함한 뭐 종교 박해가 멈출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우리 북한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작은 목소리지만 하나님 이 분단의 현실을 두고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남북한의 이 갈라진 이 현실의 아픔이 우리 민족의 상징이 우리에게 큰 고통이 되어지고 아픔이 됩니다. 하나님, 긴장이 있고 또 전쟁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일로 인해서 이 땅에 위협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땅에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며 특별히 복음과 거룩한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하나님 많은 평화가 되길 원합니다. 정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이 남북의 문제를 다룰 때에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늘 간섭하여 주시고 북한의 군사적 위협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다스려 주셔서 이 땅에 전쟁이 임하지 않도록 하나님 평화가 임하며 주의 나라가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이 불안의 요소가 하나님 안에 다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땅에 하나님 신앙을 박해하고 믿음을 박해하는 여러 일들이 다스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로 이 모든 일들이 이제는 조금 더 순조롭게 하셔서 북한 땅에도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일들을 우리가 듣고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잔혹한 그 형벌과 하나님 아버지 통치가 꺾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땅에 신앙의 자유가 보장되어지고 정말로 꿈꿀 수 없었던 그 날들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날을 오기를 사모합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마지막으로 함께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오늘도 주 안에 동행하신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어, 말씀대로 순종하는 또 오늘 한 주, 한 달 될 수 있도록, 한 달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여름 신앙 훈련들이 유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 한눈에 보는 성경의 시간을 통해서도 더 풍성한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계획된 여름 사역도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연약한 우리 성도들 붙들어 주시도록 어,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일상 속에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또 오늘 이날 함께 우리 기도하시고 또 주 안에서 복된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은혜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주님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주신 대로 우리가 말씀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팔 소리가 우리 귓가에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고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다스려 주옵시고 우리 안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거룩한 나팔 소리가 우리 귓가에 들려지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거룩한 싸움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죄와의 싸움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수 사신 것을 우리도 함께 원수 삼으며 주의 거룩한 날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 주안의 교회가 주의 손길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더 믿음 안에 하나 되게 하시며 하나님 소망 중에 걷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 세대를 붙들어 주시고 저들이 주님 앞에 나올 날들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랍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성숙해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일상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연약함 가운데 지쳐있고 회복을 구하는 자들 위해 주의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수렁과 같은 곳에 깊이 빠져있는 저들의 영적 현실과 삶의 현실들 속에 하나님 기가 막힌 구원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그 능력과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사모하게 하시고 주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